반갑습니다. 오늘은 제가 우리 집에 아끼고 있는 담금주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요거는 인삼주가 되겠습니다. 요거 한 세월이 한 11년 정도 되겠네요. 제가 이 인삼을 그때는 구입을 했습니다. 그때 제 꿈은, 꿈이 아니고 뭐 바램은 한 우리 애가 그때가 한 20대여서 10대, 20대 초반이었는 것 같다. 자, 우리 미래의 사돈이 생기면 제가 이 좋은 술을 갖다가 한 잔 나누어 드릴까 하고 그런 생각으로 제가 담아 놨었는데, 다행히도 우리 사돈 되시는 분이 약주를 못 하십니다. 그래서 이제 이게 우리 몫으로 그냥 가만히 이렇게 나와 갖고 있는데, 남아 있는데 한 번도 아직 개봉은 안 했습니다. 하수 이렇게 하고 다닐 때는 정말 우리가 바다, 산, 섬에 낚싯배 타고 이렇게 많이 다녔는데 그때는 많이 캐기도 캤습니다. 옛날에 막 350병, 400병씩 담아갖고 이렇게 진열을 해놨는데, 집에도 이사 올 때가 막 한 7년 전에 이사를 왔는데 그 어떻게 처분할 길이 없어가지고 남을 나눠주고 그랬습니다. 그래갖고 막 안 담아야지 하고 했는데 또 가게 되면은 또 눈에 보이는 거는 하수오고 산도라지 이런 거, 난초, 제일 처음에 일빠다가 난초, 그 다음에 하수오, 그 다음에 뭐 다른 약초들 그렇게 다니고 산으로 들러 쫓아 다녔는데 지금은 그것도 조금 이제 나이가 들고 시들하니까네 뭐 뜸하지네. 그래서 제가 이걸 쳐다보니까 그 생각이 나서 한번 올려봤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